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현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소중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저희 병원의 총괄실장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온피부과 총괄실장 신현우입니다.
저희 총괄실장님이 가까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미인이시고 굉장히 피부가 좋으세요. 근데 최근에 좀 연배가 좀 있으시다 보니 저한테 눈밑 지방이 조금 도드라져서 신경 쓰인다, 눈밑 지방을 좀 해결하고 싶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총괄 실장님의 고민거리도 한번 해결해 드리고 겸사겸사 저희 병원에서 어떻게 눈밑 지방을 해결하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눈밑 지방은 정말 많은 분들의 고민거리죠. 가만히 있을 때도 눈밑 지방이 튀어나와서 나이 들어 보이게 하고, 심지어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아도 뭐 눈을 위로 보거나 표정을 짓거나 웃을 때 이 눈밑이 튀어나와서 여간 신경 쓰이게 하는 게 아닌데요. 기본적으로 눈밑 지방의 양이 많아지거나 혹은 눈밑 지방이 튀어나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구조물, 예를 들어서 피부나 뭐 안륜근, 그리고 눈밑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섬유 조직들이 약해지게 되면 눈밑 지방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겠는데요. 보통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변화가 서서히 나타나기 때문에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정도 되면 누구나 눈밑 지방을 갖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십 대, 삼십 대의 경우에도 뭐 선천적인 이유로 눈밑 지방이 유독 도드라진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최근에는 치료하는, 치료받는 연령도 점차 낮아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이 눈밑 지방이라는 게 한번 돌출되기 시작하면 다시 돌아가지는 않거든요. 특히 초기에 치료하게 되면 치료도 간단하고 후유증도 적고 또 치료 결과도 좋기 때문에 절대로 좋아지겠거니 방치하지 마시고 가급적 초기에 치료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 총괄실장님이 받으실 시술은 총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눈밑지방 격막 강화술, 하나는 써마지 에프엘엑스 삼백 샷입니다. 눈밑지방 격막 강화술 혹은 다른 말로 경막 강화 눈밑지방 재배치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눈밑지방 재배치의 특수한 형태 혹은 업그레이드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막이라는 것은 눈밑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단단한 주머니인데요. 눈밑지방만 단순히 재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경막을 함께 재배치하게 되면 눈밑지방을 더 단단하고 팽팽하게 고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통 눈밑지방이 튀어나올 때 이 경막의 약한 부분을 통해서 밀려 나오면서 튀어나오기 때문에 경막을 뼈에 고정시키면서 단단하고 팽팽하게 만들어주면 단순히 눈밑지방만 재배치한 것보다 훨씬 더 효과도 드라마틱하고 오래 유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눈밑지방의 재발을 막고 유지기간을 늘려주는 시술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눈밑지방 격막 강화술은 숙련도가 부족한 의사에게 시술을 받으면 시술하고 나서 오히려 눈밑이 울퉁불퉁해지거나 더 눈밑지방이 도드라지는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숙련도를 갖춘 의사에게 시술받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써마지 에프엘엑스는 눈밑지방 경막 강화술을 시행한 직후에 바로 이어서 진행을 할 건데요. 눈밑지방이 돌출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마지막 구조물이 바로 피부죠. 이 써마지의 고주파는 눈밑 피부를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또 피부뿐만 아니라 눈밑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섬유 조직이나 경막 자체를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이 눈밑지방 경막 강화술의 효과를 조금 더 보강하는 목적으로 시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피부를 만졌을 때 피부가 지나치게 얇거나 흐물흐물하다면 반드시 써마지 시술을 병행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피부가 탄력이 없고 처져 있는 상태에서 눈밑지방 수술만 받게 되면 튀어나왔던 지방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그 앞에 있던 피부가 더 흐물흐물해지고 더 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세가 많거나 혹은 피부의 노화가 많이 진행된 경우라면 반드시 써마지를 같이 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얼굴 전체 기준으로 써마지 에프엘엑스가 들어갈 때는 보통 육백 샷이나 구백 샷을 시술하게 되는데 오늘은 부분적으로만 시술에 들어갈 예정이라서 삼백 샷을 시행할 예정이고요. 만약 눈꺼풀 부위만 선택적으로 진행하고 싶다면 아이써마지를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 시술에 들어갈 텐데요. 마지막으로 시술 받기 전에 하고 싶으신 말씀.
음, 막상 하려니까 너무 떨린데 잘 되겠죠?
아, 네. 아, 그럼요. 당연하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시죠. 자, 이제 시술 준비가 다 끝났고요. 오늘 시술을 맡아주실 이원영 원장님입니다. 저희 병원의 눈밑지방 경막 강화술을 전담해서 진행하고 계시고요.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원피부과에서 눈밑지방 경막 강화술을 담당하고 있는 닥터 리원입니다.
네, 수많은 연예인분들의 눈밑지방을 해결해 주신 걸로 굉장히 유명하신데요. 어떻게 오늘은 잘 될까요, 시술이?
할 때마다 항상 한 분 한 분 어려운 과제고요. 잘 끝내서 직후부터 그리고 수술한 다음날, 그 다음날 회복하는 과정을 좀 좋게 잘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저도 좀 떨립니다. <laughs>
<laughs> 네, 이원영 원장님이 먼저 어, 눈밑지방 경막 강화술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어서 써마지 어, 시술 들어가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눈밑지방 경막 강화술은 잘 끝났고요. 어, 이어서 써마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라주세요.
네.
자, 드디어 우리 총괄실장님의 시술이 다 끝났는데요. 눈밑지방 경막 강화술 그리고 써마지 에프엘엑스 삼백 샷까지 잘 끝마쳤습니다. 시술 받은 소감이 좀 어떠세요?
눈이 부어서 <laughs> 되게 불편해요.
<laughs> 음.
그런데 뭐 통증이나 이런 건 없고, 네네.
아, 괜찮으세요?
그 원장님이 필러도 이미 하셨더라고요. 환자 필러랑.
음, 네네네네.
근데 하고 싶었던 부위라 너무 좋아요.
아, 네, 다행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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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술은 아주 잘 끝났고요. 이제 아마 시간 지나면서 조금의 멍이라든지 약간의 부기 정도는 더 올라올 수 있는데 정상적인 시술 후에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생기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고요. 시술 후 주의사항 같은 거 한번 간단하게 안내해 주시겠어요?
음, 뭐 오늘부터 이제 눈, 주무시고 나면 눈곱이나 이런 게 약간의 핏물처럼 핑크 색깔 그런 물이 나올 수 있는데 그거는 정상적인 반응이고 안에 있던 이물질이나 이런 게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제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통증이 없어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다만 어, 눈이 약간 부은 느낌이야 이런 느낌 정도는 있어요. 근데 약간 뻑뻑한 느낌?
음.
그 정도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고 하시면 좋고, 머리 감는 거 앞으로 숙여서 머리 감으면 이렇게 안압이 올라가니까 더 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서 뒤로 감는 거나 아니면 나 서서 감는 거 불편해 그럼 미용실 가서 샴푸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요?
아, 네.
그리고 자기 전에 무심코 비비지 않기, 그런 멍이 들 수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아, 네. 이 시술 후 주의사항까지 이제 잘 설명을 해주셨고요. 이 마지막으로 저희가 시술 전후 사진 비교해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 눈밑지방 해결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 또 실제 저희 총괄 실장님의 시술 과정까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네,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문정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우리 벌써 시술 받은 지가 일주일이나 지났어요.
네. 네.
뭐 그동안 불편한 건 없으셨어요?
어, 특별히 크게 불편한 건 없었고 한 이, 삼 일 정도 약간 눈물 나거나 어, 왼쪽에는 살짝 멍이 들었었어요.
음.
근데 뭐 삼, 사 일 지나고서는 거의 나타나지 않았고 아, 아주 작은 멍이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거의 뭐 아프거나 그러지도 않았죠?
음. 어, 통증이 없었어요. 통증이 없는 게 너무 신기했고 약간 부었다 가라앉았다 이 정도, 아침에 붓고 저녁에 가라앉고 이 정도 느낌만 있었어요.
음, 음, 음. 시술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뭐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음.
뭐 누구나 간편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이니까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결과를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어, 전 너무 만족해요. 피곤해 보이는 것도 없어지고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